자, 594번 y는 x제곱 더하기 1 위의 점이라고 했다. 그럼 위의 점이면 대입하면 된다. 그러면 a 1 대입하면 a. 그러면 여기에서 대입해가지고는 어떤 특별한 식이 나오질 않는다. 그런데 에서의 접선이 점을 지난다고 했다. 그러면 접선을 구해봅시다. 그러면 y'는 3x제곱 마이너스 2x가 되고 위의 점 1,입니다. 1 대입하면 되겠지, 맞지? 1을 대입하면 기울기가 1이 나온다. 그리고 한 점 1, a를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기울기 1이니까 1에 x-1 더하기 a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정리하면 x-1 더하기 a가 되고 이 접선이 0,12를 지난다고 했다. 그러면 0, 12 대입하면 0 대입해버리면 마이너스 1 더하기 a가 되고 a는 얼마? 13이 된다. 그래서 답은 3번.